골든 썸머를 하면서 누린 은혜는 아침마다 출근을 하면서 저와 세상 사이에 벌어진 틈과 예수님과 저 사이에 벌어진 틈을 메우는 일이었습니다. 작년에 용접을 배우면서 쇳물을 녹여서 그 벌어진 틈새를 메우는 일을 했었었는데 그게 참 저한테는 유익이었었습니다. 아침마다 골든 썸머 말씀을 들으면서 세상과 저의 벌어진 틈과 예수님과 저의 벌어진 틈을 그 말씀을 통해서 하루하루 메어갈 때 그 자그마한 틈이라도 저에게는 더 이상 있지 않다는 것을 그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고백하는 그런 하루하루가 됐고 저에게는 큰 유익이 되었습니다.
네, 고든 썸머의 말씀을 들으면서 진짜 행복이란 세상에서 찾지 않고 그리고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는 것보다 정말 주님 안에서 누리는 것이라는 것을 삶을 돌아보면서 얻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도 골든 썸머를 듣고 시작해야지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매일 골든 썸머를 시작해야지 하면서도 가끔 빼먹는 하루하루는 있지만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덥고 지치는 이 여름에 자칫하면 주님을 마음속에서 조금 더 멀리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에 늘 주님을 생각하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시작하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내가 주님과 함께 하려고 노력해야 되겠다. 그런 어떤 매일매일의 만나와 같은 메추리와 같은 그런 양식이 저에게 너무너무 은혜가 많이 된 것 같아요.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과도 이 골든썸머를 함께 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다시 한번 느끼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 큰 아이가 20살 대학생이 남자아이가 있는데요. 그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스포츠에 되게 관심이 많이 하길래 제가 이번에 이 아이랑 딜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 아이가 좋아하는 스포츠 방송을 보여주면서 너가 그러면 24일 동안 이 골든 썸머 스쿨이라는 프로그램을 해라. 그러면 내가 널 결제를 해주겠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흔쾌히 알았어, 내가 해볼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 약속은 꼭 지켜야 되는 거다 했더니 그럼 난 지킬 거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그거를 아이 카톡으로 매일매일 전달을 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아이가 보는지 안 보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다가 며칠 전에 너 몇 번이나 봤어? 한 번 봤니? 두 번 봤니? 그러니까 아이가 갑자기 당당하게 나 다 봤어. 지금까지 보내준 거 다 봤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그걸 깨달았습니다.
아, 골든 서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하루하루 아침 6시에 영상을 올려주실 때 저희가 이제 저희 첫 열매를 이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3주 동안 되게 행복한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유기성 목사님이 설교하신 것 중에 은혜를 받았던 내용이 행복의 시작이 순종이라는 거. 그러니까 저희가 행복을 쫓아다니지 않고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면은 하나님이 알아서 행복하게 해주신다는 그런 은혜를 받아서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 방에 신앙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된 자매님이 계세요. 근데 그 자매님이 골든썸머 영상을 매일매일 하나씩 보고 그 받은 은혜를 일기를 통해서 이렇게 나눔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나눔뿐만 아니라 일기도 댓글도 또 이렇게 쓰게 됐어요. 그래서 또 저도 그 덕분에 일기를 매일 쓰게 되면서 댓글도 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골든썸머 영상이 너무나 큰 은혜의 통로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려요.